자, 봅시다. 레버리지 분석과 위험. 레버리지 지렛대라는 의미죠. 결국에 고정비의 존재로 인해서 변동성이 확대되는 거를 이제 레버리지 분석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요거 그림 15-2로 넘어가셔서요. 413페이지 요거 한번 봅시다. 요 예를 들 필요도 없이 내가 요렇게 한번 해볼게. 자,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 자, A라는 회사도 100원짜리를 50원에 팔고 얘도 100원짜리를 50원에 팔아. 그런데 얘는 단위당 변동비가 50개라고 하죠. 50개, 50개 팔아. 좀 띄어야겠다. 100원짜리를 50개 팔아. 자, 이때 이 A라는 회사가 변동비가 30원이야. 그러면은 공헌이익은 얼마가 되니? 공헌이익은 단위당 70원이 되고 50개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얘는 근데 단위당 변동비가 10원이야. 그래갖고 공헌이익이 매우 높아. 90개 팔 90원이야. 그 다음에 근데 대신에 뭐가 있냐면은 얘는 fixed cost, 고정비라고 하는 거. 얘들아, 변동비와 고정비의 차이는 이거야. 변동비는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정비례에서 증가하는 거, 비례해서 증가하는 거. 고정비는 생산량과 관계없이 일정한 비용이 지출되는 거. 대표적인 게 임대료 같은 거지. 맞니? 그러면은 얘는 2,500원이야. 변동비가. 아니, 고정비가죠. 자, 그러면은 얘는 3,500원, 2,500원 해갖고 순이익이 영업이익이라고 할게. 영업이익이 1,000원이야. 맞니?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얘는 3,500원이야. 그지? 95, 45, 3,500원 똑같이 1,000원이야. 이런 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는 둘이 있어. 그런데 얘 매출이 100% 터졌다고 해볼게. 경기가 호황이 됐어. 그리고 얘도 100% 터졌다고 해볼게.
자, 그러면은 판매량이 100개가 되지. 맞니? 판매량이 100개가 되고 100개가 되니까 이 공헌이익은 얘는 얼마가 돼? 70, 단위당 70원씩 100개가 되지. 맞니? 그러면은 고정비가 2,500원이니까 얘는 4,500원이 되는 거 맞니? 맞니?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공헌이익이 9,000원이 되지. 아, 미친놈. 매출이 100% 신장이 됐어. 그러면은 9,000원이 되지. 그리고 얘의 이익은 5,500원이 되지. 아유, 씨, 바보. 얘들아, 요렇게 한번 볼게. 얘네 둘 처음에 기존 영업 상황에서 이익이 똑같이 나왔었어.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하니까 얘는 영업이익이 4.5배 증가했는데 얘는 영업이익이 얼마 증가해? 5.5배 증가해. 맞니? 그리고 반대로 얘기해 볼게. 만약에 이게 100% 증가한 상황이 아니라 여기서 얘로 50% 감소한 상황이라고 해볼게. 그러면은 얘들아, 얘는 3,500원 찌그러들지만 얘는 4,500원 찌그러들지 얘가 더 박살나지. 그러면은 이와 같이 이익의 매출액 변동폭에 비해서 이익의 변동폭이 B가 훨씬 크게 나온다고. 맞습니까? 이게 바로 레버리지라는 개념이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얘의 이익의 변동성은 4.5배고 얘는 5.5배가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 요거 한번 따져보자고.